여러분의 마음의 문을 닫지 마십시오. 햇빛을 막으면 여러분의 안은 어두컴컴해지고 습기가 차고 곰팡이가 씁니다. 여러분의 영혼에 곰팡이가 쓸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 보면 다 갔어 이미. 곰팡이가 꽉 쓸어가지고 겉만 멀쩡하지 속은 다 썩은 사람들 참 많아요. 그런 사람 어떻게 해야 돼요? 문을 활짝 열어서 신선한 공기를 마셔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의 방안이 뽀송뽀송해져요. 한번 여러분 옆에 있는 분한테 그렇게 막 당신의 영혼이 뽀송뽀송해지기를 축원합니다. 곰팡이가 쓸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햇빛을 받아들이십시오. 신선한 공기를 받아들이십시오. 문을 활짝 여십시오. 문을 닫지 마세요. 햇빛을 차단하지 마세요. 부활을 받아들이세요. 생명을 받아들이세요. 죽은 영혼이 살아납니다. 모든 내 영혼의 절망과 좌절은 사라질 것입니다. 부정적인 생각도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내 입술 속에 찬양이 터져나올 줄로 믿습니다.